이풍당당 정예기갑 동해선봉 일출부대 백이 백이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백이갑 여단 불사조 대대에서 전차소대장 임무를 수행 중인 소위 임세화라고 합니다. 전차소대장으로서 소대 지휘 및 조건 반사적인 단차소대 전투기술 교육훈련을 실시하고 있으며 상시 장비를 출동 가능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장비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로 이동 중에 있나요?
TMPS 훈련을 하려고 지금 TMPS 훈련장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TMPS 훈련은 어떤 훈련인가요?
TMPS 훈련은 이제 전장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이제 모의해서 상황 조치하는 훈련을 이 시뮬레이터로 하는 훈련입니다. 전차와 매우 유사하게 구성이 돼 있어서 실제로 전차와 똑같이 전차장, 포수, 조종수, 탄약수 이렇게 4명이서 탑승하게 됩니다.
귀소는 현시간부 계획된 찰리 기동로를 따라 목표 100호를 확보할 것. 11 현시간부 공격! 전방 적전차.
오늘 이제 임무 수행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이나 그런 건 잘 복기해서 다음 훈련 때는 이런 이제 자그마한 실수라도 하지 않게 이제 좋은 성과 낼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훈련 종료된 건가요?
예, 이제 훈련이 종료돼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네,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오후에 실기동 훈련이 있어가지고 그걸 대비해서 최종적으로 전차를 점검하고 정비하려고 합니다. 장갑 다 착용했습니까?
네.
복장 다 착용했으니까 이제 전차 정비 시작할 건데, 정비할 때 이제 전차에 올라가거나 할 때 3터치 꼭 준수해서 하시고 다치지 않게 주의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네.
전차 정비는 언제 하시나요?
매일 하는 일일 정비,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주간 정비, 월간 정비가 있고 분기, 반기, 연간 이런 식으로 정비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후에 실기동 훈련이 있어서 이제 훈련 전에 밑에 현수장치 분야랑 여기 오일 분야를 점검하는 출동 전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치는 이유가 있을까요?
볼트에 조여있는 그 유격을 판단하기 위해서 망치로 때려서 소리가 맑으면 정상적으로 잘 조여져 있는 거고, 맑지 않고 둔탁한 소리가 나면 잘 조여지지 않고 유격이 있다고 판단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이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반대편에. 네.
전차 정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있을까요?
평소에 일일 정비부터 주간 정비까지 항상 꾸준하게 정비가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차 기동하려면은 운전면허증이나 뭐 따로 자격증이 있어야 되나요?
전차 조종 자격증이 있어야만 조종을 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 같은 경우는 상무대 초급 교육과정에서 무조건 수료하게 돼 있어서 거기에서 땄습니다.
자, 오늘 훈련의 목적은 우리가 야외 실거리 기동 훈련 대비해서 팀워크 훈련을 맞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궤도가 분리되었을 때 즉각적이고 조건 반사적인 이 해당 훈련을 반복 숙달하기 위해서 이 훈련을 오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소대장은 이 훈련에 대해서 아직 반복 숙달이 조금 미흡할 텐데 숙련된 2소대장이 현장에서 지도해주면서 오늘 훈련 잘 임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기 바랍니다. 이상.
웬만해서는 여기 패드 쪽에는 승무원들이 가 있으면 안 되고 최대한 이 사이드 쪽으로 벗어나서 장비를 계속 운용을 해야 돼. 손 끼임 사고 여기 보면 계속해서 장비를 움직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안전을 계속 유의해야 되는 게 중요하지.
예.
더 넣어. 완전 깊숙이 넣어야 돼. 아래로 해서. 여기까지 들어가. 더, 더, 더. 오케이. 올려.
궤도가 지금 분리되었고 분리된 상태에서 지금 다시 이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궤도가 뭐예요?
전차를 기동할 수 있는 전체가 다 궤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세요?
처음에 왔을 때 장비도 어렵고 이 장비 다루려는 공구 이름도 어렵고 해가지고 어려웠는데 지금은 나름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난 거 아니에요?
그치? 넣고 넘어가면 안에 마지막 중간 딱 해주고.
전차 최대 속력은 몇 킬로미터까지 나갑니까?
근데 아까 30mm 넣었잖아요.
기동 최대 속도는 65km입니다. K1E1 전차 기준으로.
그러면 경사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까?
31도까지 경사를 오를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 오셨나요? 소대별로?
예.
1소대, 2소대.
다 왔습니다.
이소대 다 왔습니다.
각 단차별로 탑승해서 차장 주관하에 자체 번개 훈련 한 번씩 진행하고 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3시 06분인데 장비 탑승해서 바로 시동, 무전 개방하고 각 단차별로 제가 무전점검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13시 20분부 라인업, 13시 30분부 장비 기동 실시하겠습니다. 자, 현시간부 각 단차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다음 일정 어떻게 될까요?
이제 기동 훈련 나갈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기관총 덮개 같은 거 제거하고 수기들 꽂고 이제 태극기 게양하고 이제 지금 이제 바로 나갈 준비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훈련 끝난 건가요?
네, 이제 기동훈련 끝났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전장순환 운동 프로그램이라고 전장 상황에서 필요한 전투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실시하고 있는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훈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주마다 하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할 때마다 똑같이 너무 힘들고, 그래도 실전장 상황에서는 이게 정말 제 전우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저의 그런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열심히 근력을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훈련 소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오늘 TMPS 훈련, 영해 도로 조종 훈련, 전장 순환 운동까지 진행하였는데 오늘 진행했던 훈련들을 바탕으로 차주에 있을 UFS 타이거 훈련을 잘 준비해서 성공적으로 훈련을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에게 전차란 생명이다.
나에게 전차란 인생의 동반자다.
나에게 전차란 평생 함께할 친구이다.
나에게 전차란 동경이다. 막강한 화력과 기동력, 충격력을 동경해서 기갑병과에 지원하여 전차 소대장이 되었습니다. 막강한 화력과 충격력, 기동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전차 소대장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성!